네, 안녕하세요. 타일가게 아저씨 타짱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화장실 공사를 할 때 금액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주는 아니더라도 금액이 제일 중요하긴 하겠죠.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께 제가 물건을 판매를 하고 시공된 영상을 제가 이렇게 제공을 받고 있습니다. 허락을 받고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건데, 인테리어 하는 사장님이 이제 우리 소비자한테 얼마의 견적을 냈다라는 게 있어요. 그 견적가를 물어보고 견적으로 됐을 때 공사가 과연 어떻게 됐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입구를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바닥 타일은 이백이 이백 각짜리로 깔았고, 벽 타일은 이백오십에 사백 각짜리, 어, 좀 밝은 그레이색 계통 같습니다. 아, 욕실 해바라기를 달았고 코너 선반, 그 다음에 어, 반다리 세면기 이렇게 설치가 됐고요. 배수구가 벽배관이니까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양변기, 치마형 양변기를 설치를 했습니다. 젠다이가 없기 때문에 어, 일자 대리석 선반으로 해가지고 선반도 줬고요. 욕실 장 거울은 화장실이 좀 작기 때문에 좀 넓게 보이라고 거울로 되어 있는 누드 장 거울로 설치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욕실 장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안에가 이렇게 선반으로 깔끔하게 돼 있죠. 옛날에는 엠디에프라고 욕실 장이 들뜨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피에스로 해가지고 화장실 장이 들뜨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예전보다는 좋은 방식의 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일자 대리석 선반 검정 색깔로 젠다이를 싸면은 좀 좋기는 하지만은 비용이 좀 나가기 때문에 비용을 절감하고 싶고 선반을 쓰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일자 대리석 선반으로 포인트를 내면서 선반 용도로도 쓰시면 되겠습니다. 세면기 수도꼭지, 어, 요즘 방식은 다 이렇게 원터치로 되죠. 물을 틀면 나오고 좌측으로 틀면 온수, 우측으로 틀면 냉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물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해바라기입니다. 아, 요즘에 해바라기는 어, 예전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쓰리웨이로 돼 가지고 이 손잡이 하나로 세 가지 방식을 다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어, 샤워기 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물이 지금 샤워기 쪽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손잡이를 다시 돌리면은 이렇게 열두 시 방향의 해바라기에서 물이 나옵니다. 요즘 이 손잡이 하나로 간편하게 조절하면서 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물이 열두 시 방향에서 시원하게 나오죠. 스프레이건, 화장실 양변기 청소할 때 어, 샤워 줄이 멀어서 못 가기 때문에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스프레이건을 설치를 합니다. 음, 이쪽에 티밸브를 사용해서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휴지걸이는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휴지걸이, 수건걸이, 요즘에는 한샘 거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쪽에는 이 단 수건 선반, 수건을 올려놓는 용도로 쓰면 되겠죠. 어, 제가 이렇게 어, 뭐 자세하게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물론 화장실의 퀄리티는 금액에 따라서 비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백칠십만 원이면은 당연히 그 이상의 퀄리티가 나오겠죠. 자, 오늘 영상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일가게 아저씨 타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